제2부 음양오행의 기초 1강 음양. 목차는 음양이고요. 그 다음에 음양이란 음양운동. 이 부분 제가 설명드릴 거고요. 설명 보시면요. 음양이란 설명드릴 거고요. 음양, 오행 세부적으로 나눌 건데요. 절대음양, 상대음양, 음양에서의 오행, 그 다음에 오행에서의 음양, 음양운동, 성질, 상호대립, 상호의존, 상호소장, 상호전화. 4번은 퀴즈인데요. 양동음정, 양은 움직이고 음은 움직이지 않는다. 양이 움직이면 음이 따른다. 이거에 대해서 제가 퀴즈 하나 낼게요. 음양이란 음과 양의 관계로 우주나 인간 사회의 모든 현상과 생성소멸을 소장, 변전으로 설명하려는 역이론. 출처는 한국민족문화 대백과사전이고요. 제가 보는 입장은요, 음과 양의 시각으로 세상을 보고 세상을 설명하려고 했다. 세상을 보는 툴이고 프레임이고 시각이고 관점이다 라고 생각하면 쉬울 것 같아요. 세상이 있잖아요. 세상을 해석하는 툴로는 저희가 과학적 시각으로도 세상을 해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경제적 시각으로도 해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역사적 시각으로도 해석할 수 있잖아요. 그렇다면은 음양의 시각으로 세상을 해석하려고 했다. 그리고 오행은 오행의 시각으로 세상을 해석하려고 했고요. 주역 같은 경우는 주역의 시간으로 세상을 해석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음양을 가지고 세상을 보기 시작한 거죠. 밝음과 어둠, 동전의 앞면, 뒷면, 남과 여, 크고 작음, 낮과 밤, 공격과 수비. 이렇게 이분법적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해석하기 시작했습니다. 관점에 따라 음양, 오행 세분화하기, 절대음양하고 상대음양 설명드릴게요. 절대음양은 음과 양이 항상 같이 존재하는 걸 말하고요. 동전의 앞뒷면 같이 앞면이 있으면은 뒷면이 있다. 앞면만 있고 뒷면이 없을 수는 없죠. 이거는 태양으로 설명드릴게요. 태양과 달로요. 태양이 이렇게 있으면요. 달이 이렇게 태양빛이 비쳐서 비치면 달에 양이 50%고요. 음이 50%입니다. 지구도 마찬가지죠. 태양이 비치면은 낮이 50%고요. 그 다음에 밤이 50%입니다. 지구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달을 보면요. 양이 점점점 늘어나서 보름이 되고 나중에는 금음이 되잖아요. 보름이 되면 양이 100%, 음이 0%. 그 다음에 금음이 되면 양이 0%, 음이 100%. 그 양과 음이 없어진 게 아니고요. 우주에서 보면은 언제나 양이 50%고요. 음이 50%입니다. 보는 사람에 따라서 이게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같이 보이지만 사실은 양과 음은 언제나 50%입니다. 그리고요, 자석 같은 경우가 똑같죠? 자석은 N극, S극이잖아요. 여기 반을 자르면은 다시 N극, S극, N극, S극이요. 필기한 것 좀 지우고요. 전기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전하, 마이너스 전하. 전기는 전자의 흐름이죠. 양전자가 있으면요, 그 다음에 음전자. 이렇게 둘이 항상 같이 존재한다가 절대음양이고요. 상대음양 좀 볼게요. 상대음양은 상대의 크기, 에너지, 모양, 방향, 많고 적음 등에 따라서 음양이 바뀔 수 있다. 절대음양은 음양이 안 바뀌는 거고요. 상대음양은 상대에 따라서 음양이 바뀐다. 남녀는 남자는 플러스고요. 여자는 마이너스잖아요. 근데 남자가 힘이 약하고요. 여자가 힘이 더 세면은 여자가 플러스, 남자가 마이너스. 그 다음에 크고 작음. 작은 게 마이너스고요. 큰 게 플러스인데요. 옆에 더 큰 게 있으면 얘가 플러스가 되고요. 얘가 마이너스가 되고. 그 다음에 태양이, 저희가 태양이라고 하잖아요. 태양. 근데 이게 언제나 양일 것 같은데요. 태양보다 더 큰 별이 있잖아요. 한 100배에서 뭐 10,000배 더 큰 초신성도 많다고 그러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플러스, 태양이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상대에 따라서 음양이 바뀐다. 음양에서의 오행 좀 설명드릴게요. 주역이 대표적인 예죠. 주역은 음양학인데요. 오행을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8개를 오행에다 배치했는데요. 3개가 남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배치했냐면요. 목에 2개를 배치하고요. 그 다음에 금에 2개를 배치하고요. 토에 2개를 배치하고요. 수에 하나, 화에 하나 이렇게 배치했습니다. 그림 보면서 제가 설명드릴게요. 그림은 후천 8개인데요. 출처는 위키백과인데 좀 잘못 나와서 제가 갖고 와봤어요. 수가 위에 있고요. 화가 아래에 있는데요. 사실은 태양을 기준으로요. 화를 위에다 배치하고 수를 아래에다 배치해야 돼요. 그런데 왜 이렇게 나오냐면은 저희가 북반구에 살고 지도도 북쪽을 위에 배치하고 남쪽을 아래에다 배치해야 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좀 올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은 태양이 위, 그러니까 화가 위, 수가 아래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야 됩니다. 이 그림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감이 수니까요. 수예요. 그리고 간이산, 간이산은 산이라고 해서 토예요. 그리고 권위지, 땅이라고 해서 토고요. 진일의 목, 손이풍 목, 그 다음에 퇴이택 금, 그 다음에 권희천 금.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배치를 했어요. 그 사주 명리학을 하시는 분들은 주역을 모르셔도 상관이 없어요. 알쓸모고요. 알아두면 좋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로 좀 올리겠습니다. 오행 안에서의 음양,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자평명리학은 오행을 기준으로 해서 음양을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목화토 금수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음양을 받아들여서 갑을로 분화했고요. 화는 병정, 토는 무기, 금은 경신, 수는 임계로 분화를 했어요. 그래서 경금이 플러스고요, 양이고요, 신금이 음이에요. 그리고 오행의 음양과요, 그냥 음양과는 속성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조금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음양이 대립적인 관계라면요, 갑을은 상호 협조적인 관계예요. 그래서 갑이 과정을 거쳐서 기반을 만들면요, 줄기라고 하죠. 가지인 을목이 줄기를 기반으로 활용을 해요. 활용을 한다는 것은 열매를 맺는다는 거죠. 병정화를 보더라도요, 병화는 을목을 키우고요. 그 키운 을목을 정화가 갖고 가서 제품을 만들어요. 경금이라는 제품, 공예품을 만들어요. 그래서 상호 협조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필기한 거 좀 지우고요. 이 부분은 오행과 음양이 섞이는 부분을 제가 올렸는데요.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음양이 마구 변경됩니다. 그러니까 제 설명을 들으시고요. 한번 고민을 해보시라고 제가 올리는 거니까요. 한번 보세요. 수화의 입장에서는 병화가 양이고요. 임수가 음이에요. 임계 입장에서는 얘가 양이었잖아요. 양, 음이었잖아요. 그런데 병화, 임수의 입장에서는 얘가 음이 됩니다. 그리고요, 병정화가 있잖아요. 병화가 양이고 정화가 음이잖아요. 그런데 수화의 입장 또는 온도의 입장에서 보면요, 정화는 여름의 기운이라서 온도가 높고요. 임수는 겨울의 기운이라서 온도가 낮습니다. 그래서 오행으로는 얘가 음인데 양이 되고요. 오행으로는 얘가 양인데 음이 됩니다. 이처럼 상대에 따라서 바뀌는 거죠. 그리고 임수, 계수도요. 임수가 양이고 계수가 음이잖아요. 그런데 자월 동지를 기준으로요. 양이 이렇게 줄어들다가 동지를 기준으로 이렇게 늘어납니다. 그러면 양이 준다는 입장에서는 임수는 음이고요. 양이 늘어난다는 입장에서는 계수는 양입니다. 필기한 것 좀 지우고요. 세 번째는요. 음양운동 성질. 책 내용인데요. 음양운동에는 상호대립, 상호의존, 상호소장, 상호전화 이렇게 돼 있죠. 태양빛이 이렇게 비치면은 달에 이렇게 양음이 생기잖아요. 양음. 그러면은 양과 음은 상호 대립적이다. 그렇지만 양이 있어야지 음이 있는다. 그래서 상호 의존적이다. 이거는 동전의 앞뒷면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상호 소장은요. 줄어들 소하고 늘어날 장이에요. 그래서 양이 이렇게 줄어들다가 다시 늘어나기도 하고요. 음도 이렇게 늘어나다가 줄어들기도 하죠. 그래서 생장, 소멸을 얘기하고요. 상호 전환은요. 양이 극에 이르면은 음이 되고요. 음이 극에 이르면 양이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보름달이 계속 가다가 극에 이르니까 나중에 금음이 되는 거고요. 금음이 또 계속 가다가 보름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상호 전환한다. 이런 뜻입니다. 퀴즈예요. 양동음정. 양은 움직이고 음은 멈춰 있다. 양이 움직이면 음이 따른다. 여기서는 음이 멈춰져 있다고 얘기했거든요. 그런데 양이 움직이면은 음이 따른다고 했어요. 따른다는 거는 운동한다. 안 멈추다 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면은 멈추다 와 서로 모순이 돼요. 그래서 왜 이렇게 설명을 했을까요? 성악지묘에 나온 얘기거든요. 그러면 음은 멈추면서 안 움직이면서 움직이는 방법을 고안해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방식으로 안 움직이면서 움직일까? 이 부분이 퀴즈입니다. 1장 음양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오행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